열두 그릇밖에 안 판다 그래서 어, 이 게가 너무 부드러운 건지 새우 튀김이 들어가 있네요. 그거 좀 특이하네. 어, 맛있어요. 계속 들어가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걸어서음식속으로 털보피디입니다. 제가 오늘은 동탄의 맛집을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요. 포레스트라고 베트남 쌀국수집이 맛집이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원래 동탄은 한 번도 살면서 가본 적이 없는데 오늘 GTX-A 수서 동탄 구간이 처음 오픈한다고 하더라고요. 동탄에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갈 겸 겸사겸사 알려드릴 겸 해서 촬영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얼른 수서역 가서 만나시죠. 네, 제가 이제 수서역에 도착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TX-A라고 이렇게 표시가 잘 돼 있네요. 저는 그러면 일단 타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지금 환승이 됐는데 여덟 시 오십일 분인데 얼마나 걸린지 한번 볼게요. 깊게 내려가는 거 보니까는 옛날 뭐 서울역 같은 느낌도 들어요. 전철에서 기차 타러 가는 거 같이 이렇게 깊이 내려가는데 여기도 좀 꽤 내려가는 것 같네요. 그래도 에스컬레이터가 있어서 뭐 큰 위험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게 다 새 거라서 아직 안 뜯었나 봐요. 뭔가 이렇게 새로운 것들을 한번 해보는 게 옛날에는 뭐 좀 지나면 나도 이용해 보니까 뭐 나중에 이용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게 되는데, 처음 시작하는 거를 이용해보고 시도해보는 게 생각보다 또 재밌고 새로운 기회나 제가 몰랐던 것들을 많이 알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내려오는 데는 한 삼 분, 이 분밖에 안 걸려서 생각보다는 많이 작은 것 같아요. 동탄에서 시작해서 저기 파주 운정까지 뚫리는 건데 지금 서울역에서 삼성역 구간은 공사 중이고 나머지 구간은 이제 개통을 빨리 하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백칠십 킬로미터, 백팔십 킬로미터를 달린다는데 사실 걱정은 이렇게 그냥, 그냥 이렇게 옆으로 앉아도 되는 건가 싶은데 제가 제일 체감 못하게 빠른 거겠죠? 오늘 주말인데 제가 이렇게까지 그 일찍 가는 이유는 그 포레스트라는 베트남 쌀국수 집에서 하루에 열두 그릇만 판매한다는 포레스트 쌀국수가 있더라고요. 뭐 이렇게 생겼대요. 열두 그릇밖에 안 판다 그래서 그거랑 슈림프 스프링 롤을 먹고 싶어서 일단 일찍 가보고 있습니다. 승차감이 어떨까 한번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앉아서 가도 별 무리 없을 정도의 진동이고 그냥 지하철 타는 것 같아요.
네, 이제 동탄역에 도착했습니다. 아홉 시 삼십이 분. 아홉 시 구 분에 출발했으니까 이십삼 분 정도 걸립니다. 아, 동탄 제 말로만 들어봤는데 동탄에 처음 도착했습니다. 전 동탄 처음 와봤는데 엄청 크네요. 아파트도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 하고.
이거 보이는 거는 그냥 아주 아주 조그만 거고.
배... 아, 그래요? 훨씬 많아요?
어.
어, 포레스트 또 찍어놔야겠습니다. 여, 여기가 동탄 맛집 맞아요? <laughs> 저 사실 네이버로 엄청 찾다가
어, 어, 저는 맛있더라고요.
아, 맛있다는 그게 엄청 많아갖고.
예. 이게 뭐 어쨌든 입맛은 좀 주관적인 거니까 뭐라고 하긴 어려운데 대기가 많은 거 보면은 어쨌든 주, 많은 분들한테도 어느 정도는 맛집 여행을 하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아, 네네. 네, 유튜브 맛집 이거 하는데 오늘 그 G, GTX 그 A 뚫려서 오늘 한번 타고 와본 거예요.
아, 유튜브세요? 네. 아,
동탄 처음 왔는데 그거 오늘 오픈한다 그래서 이제 하고 동탄 맛집 한번 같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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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네.
아, 신기하네요. 네.
네, 여러분 일단 캐치테이블 등록을 완료했습니다. 오픈이 열한 시 반이어서 한 1시간 반 정도 남았는데 날이 좀 따뜻하고 좋아서 한번 좀 여기 공원도 있고 해서 좀 걸어서 돌아다녀 보고 웨이팅을 걸어두고 한 시간 정도 남아 바로 옆에 있는 동탄 센트럴파크에서 사람들을 구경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사람들을 구경하다 보니까 문득 꽤 많은 사람들이 반복을 하고 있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최근 인스타 릴스를 반복적으로 보다가 우연히 본 영상이 있는데 유명 배우 알파치노가 가장 좋아하는 격언이 반복이 나를 지탱한다라고 하네요. 연기를 계속 반복하고 반복하면 주변 사람은 지루하거나 식상해지지 않는지를 자주 물었다고 하는데 그는 팔십오 번의 반복된 공연 끝에 팔십사 번째 공연에서는 몰랐던 장면을 이해해서 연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가 말하길 반복 속에서 창조가 샘솟고 표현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래서 저도 계속해서 걸음을 시도해보는 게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들어오라고 이제 와서 근데 사람이 엄청 많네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맛있게 먹어요. <laughs> 내가 그래. 지금 한 마흔일곱 팀인데 한 백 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포레스트 쌀국수는 아까 한 열 시, 열한 시쯤에 품절됐다고 나오더라고요. 엄청 기대가 됩니다. 부드러운 건 줄 알았는데 새우 튀김이 들어가 있네요. 그거 좀 특이하네요. 소스가 어떨지 한번. 마요네즈. 마요네즈 같은데 사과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달달한데 좀 상큼하고 좀 엄청 맛있어요. 약간 피쉬 소스 같은 느낌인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뭔지. 튀김이라서 좀 느끼할 줄 알았는데 소스랑도 엄청 잘 맞고. 음. 너무 많이 먹으면 일단 쌀국수를 못 먹을까 봐 했는데 너무 맛있어요. 계속 들어가네요.
포레스트 쌀국수 드릴게요.
네, 어, 감사합니다. 와, 어, 이 대가 너무 대 살이 많진 않지만 디피용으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고기 먼저. 음, 너무 맛있어요. 갈비탕 먹는 것 같아요. 음, 엄청 꾸덕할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고 진한 갈비탕 맛의 쌀국수입니다. 원래 보통 다른 데보단 좀 간이 세긴 한 것 같은데 원래 요새 베트남 쌀국수는 다 현지식으로 해서 많이 하는데 여기 오히려 더 한국식 같아요. 한국 사람들한테 진한 갈비탕하고 쌀, 베트남 쌀국수 약간 중간 지점? 이렇게 담가서 적셔서 한번 먹어보-, 어우, 뼈가 뜨겁네요. 적셔서 한번. 아, 뜨거워.
음. 보통 쌀국수 하면은 잘 썰어져 있는 고기 편하게 먹는 느낌인데 이건 약간 이렇게 뜯어먹는 느낌이니까 좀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쌀국수가 만 사천 원이라고 하면 좀 비싸 보일 수 있는데 갈비탕이랑 쌀국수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비싼 느낌은 좀 덜한 것 같아요. 국수가 엄, 엄청 쌀국수가 특이하다 이런 거보다는 고기 뼈대 이게 좀 더 특이했던 것 같고, 베트남 쌀국수 하면 저는 고기에 이렇게 쌀국수 싸, 같이 싸먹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먹다 보면 고기가 다 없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면만 먹게 되는데 쌀국수 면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 안 하고 쌀국수 면을 고기에 싸먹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포레스트 쌀국수를 추천드립니다. 양이 많아요. 단점이 있네요. 이렇게 다른 뭔가 씹고 좀 식감 있는 것들이랑 같이 먹다가 일반 그걸 다시 먹으니까 조금 심심하네요. 고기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저희 혹시 고수 조금 받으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고수를 시켰습니다. 제가 고수를 막 엄청 좋아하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아시는 작가님이 화천에서 농장 하시는데 집에서 캠프파이어처럼 이렇게 삼겹살 구워 먹었는데 그 고수를 기르고 있어서 고수를 삼겹살에 싸서 고기랑 같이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고수를 내가 더 좋아하는구나라는 걸 좀 알게 됐고, 이것도 고기랑 같이 해서 먹으면 왠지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뼈 있는 이 부위가 사실 맛있는 부위라고 들었던 것 같거든요. 역시 고기랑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고수가. 여러분 나중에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상추 쌈에다가 고수 넣어서 한번 같이 드셔보세요. 아, 그리고 슈림프 스프링도 너무 맛있으니까 꼭 추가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일단 잘 먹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유튜브
아, 네네. 근데 엄청 작아요. 네?
여쭤봐도
아, 저 거, 걸어서 음식 속으로라고.
걸어서 음식 속으로요?
음식 속으로요. <laughs> 네. 어, 제가 동탄 맛집을 뭐 일단 네이버나 이런 데 찾아서 리뷰도 좋고 또 거기 현지인분들 많이 가신다고 해서 이제 맛본 건데, 거기 말고 진짜 동탄 현지인분들이 추천하는 또 좀 좋은 맛집 같은 게 있으면 또 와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걸음도 기대해 주세요. 이상 털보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